여러분 안녕하세요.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백 일 성경일독 대행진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삼십칠 일차 시월 십육일입니다. 에스겔 칠 장부터 십칠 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기적과 손길을 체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 칠 장부터 십칠 장까지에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또 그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 또 하나님 얼마나 실망하셨는가에 대해서 어, 보여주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임을 어, 다시금 약속하고 계십니다. 칠 장에서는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셨고 팔 장에서는 이제 우상숭배가 성전에서 행해졌다는 거, 그리고 그로 인해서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특별히 십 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성전을 떠나가는 것으로 어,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이사가는 것을 통해서 어, 보여줬고, 또 여러 어, 거짓 선지자들의 그런 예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 경고하시고 또한 우상 숭배자들에 대해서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가 포도를 맺어야 되는데 그렇게 맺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고, 또한 바람난 사람처럼 행동했던 영적 음란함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문제였습니다. 두 마리 독수리, 바벨론과 애굽에 의해서 유인당했던 유다가 마침내 포도나무처럼 이제 회복될 것임을 약속을 하십니다. 어, 에스겔 팔 장을 보면 오 절에 보면 이들이 성전 안에서 질투의 우상, 즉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십일 절에서는 칠십 인 장로들이 벽에 그린 어, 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 벽화가 애굽의 아, 그런 피라미드에서 나오는 벽화처럼 애굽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어, 십사 절에 보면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는 여인들이 있었다. 그런데 이 담무스는 바로 바벨론의 아, 신이었습니다. 또한 태양신에게 경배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바벨론 신이었습니다. 아, 에스겔이 사로잡힌 육 년 뒤에 본 환상 속에 다 성전 안에서 행해진 일이었기 때문에 성전이 우상숭배로 타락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성전까지도 버리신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에스겔서 십오 장 보면, 어, 유다는 이렇게 탐스러운 포도나무인데 뭐 이 포도나무가 포도를 못 맺으면 아무 짝에도 쓸데가 없는 나무인데 유다는 하나님 원하셨던 그 포도를 맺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멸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와중에도 이제 회복을 약속하시는데 이스라엘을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다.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게 될 것이다. 여러 만방의 어, 족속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다시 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은 포로 생활 중에 절망을 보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메시아를 통해서 이제 회복될 것을 약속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회복이 있음을 기대하십시다. 그리고 그 회복을 경험하고 우리 것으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